십일월 십이일 목요일 김현석의 월스트리트나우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진행을 맡은 허란 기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현석 기자입니다.
십일일 뉴욕 증시에선 다우지수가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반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각각 영 점 칠칠 퍼센트, 이 점 영일 퍼센트 올랐고요. 지수에서 보듯이 기술주, 성장주가 선전하고 가치주와 경기 민감주가 약세를 보인 건데요.
예, 지난 구일 날, 그 월요일 날이죠. 그 화이자가 백신 뉴스를 발표한 다음에 급격하게 가치주들, 경기 민감주들이 오르고 기술주가 내렸었는데 그 이틀간의 좀 센 움직임이 약간 되돌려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어제 애플은 한 삼 퍼센트 올랐고요. 나, 아마존도 삼 퍼센트, 뭐 넷플릭스도 이 퍼센트, 그러니까 다 올랐고요. 또 어, 그동안 많이 올라온 보잉은, 보잉과 디즈니는 약간 삼 퍼센트씩 하락을 했습니다. 업종 지수로 봐도 기술주가 이 퍼센트 이상 올랐고요. 그동안 급등을 해온 에너지주는 영 점 팔, 금융주는 영 점 오 퍼센트 내렸습니다. 이 오늘 움직임을, 이 시장 움직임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주식이 줌인데요. 어, 줌은 지난 이틀간 약 각각 십칠 퍼센트 또 구 퍼센트 떨어졌었는데 이날은 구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. 좀 떨어졌, 하지만 좀 떨어졌다고는 하지만 어, 여전히 주가가 올 들어서 한 오백 퍼센트 오른 상태입니다. 올 초에 칠십 달러였는데 지금 오늘 종가가 사백십삼 달러였으니까 과연 이날처럼 계속 오늘처럼 어제처럼 오를 수 있을지는 약간 의문이죠. 네.
월가에서는 이 십일일 증시를 어떻게 평가하는지, 왜냐하면 그전 이틀 동안은 이제 빅 로테이션이 시작됐다 이렇게 평가를 했었잖아요.
네, 그런 좀 과격한 움직임이 사실은 나타났었고요. 하루에 뭐 이십, 삼십 퍼센트씩 뛴 주식들이 뭐 수두룩하게 나타났으니까요. 그런 게 뭐 계속 뭐 한 달씩 뭐 열흘씩 이어, 이어질 수는 없겠죠. 그래서 어제까지의 움직임을 이제 빅 로테이션이라고 불렀었는데, 어, 월가에서는 뭐 단기에 과격한 움직임이 나타났다 약간 되돌려진 거지 이 트렌드 자체가 또 달라졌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경기가 어쨌든 회복이 천천히 될 거고 회-, 경기 회복과 함께 어, 금리와 물가, 물가와 금리가 조금씩 살아나면 조금씩 올라가면 다시, 다시 또 가치주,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가치주가 좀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거다. 그건 왜냐하면 뭐 기술주는 아까 줌에서 말씀드렸듯이 워낙 가-, 뭐 성과가 좋은 거는 다 아는데 가격이 너무 높아졌고, 어, 대신 그 가치주들, 경기 민감주들은 워낙 아직도 싼 상황이니까요. 뭐 그래서 이 경기 개선과 함께 이 기업들의 실적이 이천십구 년, 이천십팔 년 그 수준으로만 다시 돌아가도 주가는 상당히 오를 수 있겠죠. 근데 예.
음, 가치주나 경기 민감주가 좀 회복할 거는 좀 예상이 되는데 어저께 그러면 기술주가 이렇게 또 오른 거는 이유가 있었나요?
예, 약간 뭐 그러니까 이 경기 그동안 너무 흥분을 해서 백신 뉴스에 흥분을 해서 경기가 빨리 오, 뭐 좋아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 사람들이 좀 있었죠. 그래서 미리 이제 주식을 산 거였는데요. 어, 이런, 이런 흐름이 약간 경기가 좀 생각보다 늦어지는 거 아니냐, 회복이, 뭐 이런 의심들이 조금 나온 거죠. 뭐 언제, 언제든 있을 수 있는 그런 의-, 합리적인 의심이죠. 기본적으로 미국에서 어제 또 십 일 날 환자가 십삼만 명으로 또 사, 사, 십삼만 육천 명, 그러니까 어, 코로나 확진자가 십삼만 육천 명이니까 또 이것도 사상 최대 기록이고요. 또 입원자가 자꾸 늘어나서 육만 이천 명으로 지난 사월 피크를 찍었을 때 육만 명을 또 넘어섰어요. 그러니까 의료 체계의 수용 능력이 이제 한계에 다다르고 있는데, 이러면 어, 사실 사망자가 또 늘어날 수 있고요. 사망자가 늘어나면 어, 락다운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. 뉴욕주가 그래서인지 이제 십이일부터 술집 그리고 주류를 파는 레스토랑의 영업시간을 밤 열 시로 제한하고 실내에서도 열 사람 이상 만나지 말라 이렇게, 어, 발표를 했고요. 뉴욕뿐 아니라 뭐 매사추세츠라든지 위스콘신, 뭐 네바다 뭐 등등 곳곳에서 약간의 그 봉쇄를 강화하는 조치들을 하고 있습니다. 에릭 로젠그린 보스턴 연방은행 총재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백신은 매우 조진, 좋은 소식이었는데 앞으로 육 개월은 험난한 경로가 이어질 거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고, 어, 지금 이씨비에서 어제부터 이제 그 이씨비 포럼을 하고 있는데 그 포럼에 나온 그 크리스틴 라가르드 총재가 어, 백신 소식이 긍정적이지만 우리는 여전히 가파르게 가속화하는 그 백신 사이클, 아니 그 저 코로나 사이클을 만날 수 있고 또 강력한 봉쇄를 겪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. 오늘 그 어제 그 골드만삭스가 사실은 그 에스앤피 오백의 그 지수, 연말 지수 목표치를 기존 삼천육백에서 삼천칠백으로 올렸어요. 이건 뭐 당연한 흐름이죠. 왜냐하면 골-, 골드만삭스가 지난주에 경제 전망을 높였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이제 실적이 개선될 거고 지수 전망치도 높인 건데요. 그런 골드만삭스지만 이날 그 십일 일자 데일리를 통해서는 소비와 고용을 봤더니 최근, 어, 코로나 확산에 대응해서 약간, 어, 상대적으로 좀 약해지고 있다. 지난 겨-, 여름에는 코로나가 확산을 확 했어도 뭐 견조하게 버텼었는데 이게 그때보다는 좀 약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특히 지금의 재확산이 아직 초기 단계고 감염자와 입원율이 계속 올라갈 거다 이렇게 이제 내다보는 그, 그 보고서를 내기도 했습니다.
소비와 고용이 어, 이 차 확산 때보다는 좀 덜 개선될 것이다.
더, 더, 더 약, 약간 그때는 이 차 확산 때는 그 막 올라갔었는데 소비와 고용은 견조했었어요.
이런.
음. 꾸준히 이렇게 개선되고 있었는데 지금은 개선된 추세지만 그때 추세보다 어, 상대적으로 조금 더 약화되는 모습이다.
아니, <clears throat> 그럼 지수 전망치를 다시 낮춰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런 얘기였죠.
오늘이 삼천오백칠십이 포인트 마감이었는데.
뭐 이것도 아마 근데 이런 것도 골드만삭스에서 내부에서 사실 골드만삭스라고 해서 뭐 의-, 통일된 의견이 나오진 않아요. 이 월가의 그 전략가나 이코노미스트들은, 이코노미스트는 사실은 좀 통일이 되는데요. 전략가들은 각자 자기 의견을 발표합니다. 그래서 어, 같은 회사에서 좋게 보는 의견과 나쁘게 보는 의견이 나올 때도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제가 가서 이거 왜 이러냐, 얘들 뭐 잘못됐냐 그랬더니 거기는 거의 개인적으로.
그, 그러겠죠, 아무래도. 아.
그래서 개인이 유명해지더라고요, 사실.
근데 어쨌든 그 안에서 그 권한이 있는 분이 지수 전망을 에스앤피 오백을 연말까지는 삼천칠백으로 상향 조정을 한 상황이었네요.
네.
네. 기술주와 가치주에 대한 투자 등급 조정도 있었죠.
예, 온, 그 어제였는데요. 그 제이피 모건이 그동안 급등한 그 에너지주, 대표적인 우리나라 사람들 좀 많이 샀다가 단타를 쳤던 그 옥시덴탈 페트롤륨의 투자 등급을 중립이었다가 매도로 낮췄고요. 가격이 너무 높아진 거죠. 반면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는 어, 옐프에 대한 투자 등급을 시장 수익률 상회로 올렸습니다. 또 리프트가 그 우버와 같이 이제 차량 경유 업체죠. 그 우버 리프트가 올해 그 EBITDA, 즉 법인세와 감가상각 뭐 이런 것들을 제외한 차감전 영업이익이 코로나 확산에도 불구하고 사 분기에는 플러스로 돌아설 수 있다 이렇게 밝히면서 전반적으로 어, 기술주 괜찮은 거 아니야 이런, 이런 분위기를 좀 만들어줬습니다. 또 흥미로운 뉴스가 하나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이런 장세를 연출하게 한 그 장본인인 그 화이자, 화이자의 그 엘버트 블라 씨이오가요. 어, 백신 뉴스를 발표했던 지난 구 일 날 자기가 가진 보유 주식의 육십이 퍼센트를 다 매각했다. 이런 주식, 이런 뉴스였습니다. 매각 총액은 사실 오백육십만 달러로 아주 많지는 않았어요. 근데 그날 화이자 주가가 사실 장중에 십오 퍼센트 뛰어갖고 막 사십일 점 구구까지 갔었는데 이 마이-, 매각가가 사십일 점 구사 달러입니다. 그러니까 거의 뭐 최고가에서 판 건데 회사 측에서는 이제 기자들이 이제 취재를 하니까 아, 지난 팔월에 이미 그런 매각 계획이 승인이 됐었고, 어, 이거 씨이오나 자체 사람들이 그 높은 간부가 그 주식을 매각하려면 미리 에스이씨 신고를 해야 되는데 에스이씨 신고한 대로 매각이 되, 된 거고, 블라 씨이오는 여전히 많은 양의 스톡 옵션을 갖고 있다. 아직은 뭐 주식은 아니지만 받기로 된 뭐 그런 주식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.
그래도 뭔가 씨이오가 하필이면 구 일 임상 결과를 발표한 날 주식을 매도했다.
예. 뭐 그래서 뭐 일부에서는 뭐 공식화되지는 않았지만 좀 뭐 백신 효과가 씨이오가 아는 게 생각 발표한 거하고 좀 다르게 좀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찝찝한 뉴스인데요.
뭐 이런 얘기도 일부 나올 정도로 약간 그런 의심도 있었는데요. 월가에서는 기본적으로 화이자의 주가가 올해 거의 오르질 않았어요. 삼십팔 달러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오늘 또 삼십팔 달러로였고요. 그때 잠깐 올랐었던 거죠. 사십일 달러까지. 거의 오르지 않았고, 또 이런 백신으로 인한 실적 확장폭이 엄청 클 거냐? 그렇지 않다. 왜냐하면 화이자가 워낙 큰 회사여서 매출이 한 오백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. 오백억 달러 조금 넘는데 어, 이 백신 매출이 얼마나 되냐 보면 미국이 일억 개를 사기로 했을 때 이억 달러에 사기로 했어요. 그러니까 뭐 십억 개를 팔아도 이십억 달러고 뭐 백억 개는 팔 수가 없겠죠. 왜냐하면 다른 모더나나 이런 회사들도 팔 거고 또 이 마진을 많이 남길 수 있겠냐. 개발 당시부터 벌써 독일 정부 같은 데서 지원을 많이 받았고요. 그리고 국가를 상대로 <laughs> 장사를 하는데 뭐 얼마나 많은 돈을 받, 받, 받았다가 또 다 반독점으로 다 토해낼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마진이 또 높지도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이렇게 했을 거지는 아닐 거다. 뭐 이런 얘기를 나왔는데 어쨌든 그 우리나라 속담에도 오얏나무 아래에서 이제 가, 이제 갓을 고쳐 쓰지 말라 이런 얘기 있는데 하필 좀 그런 일이 있었던 거죠. 예.
어, 기술주뿐만 아니라 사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달러도 강세를 보였거든요.
네, 달러가 약간 이제 다시 이제 많이 내렸죠, 그동안. 많이 내렸다가 이제 약간 지금 그 바닥을 다지는 그런 분위기 같은데 오늘은 좀 달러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. 사실 그 삼월에 그 코로나가 터지면서 어 미국이 락다운 들어가니까 달러가 급등을 했었거든요. 왜냐하면 다들 불안하니까 각 뭐 해외 기업들도 다 달러를 쥐고 미국 기업들도 다 달러를 어 채권 시장이랑 뭐 은행에서 땡겨갖고 다 이제 꽉 쥐었죠. 어떻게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그러다 보니까 달러 수요는 많아지고 어 그래서 달러가 급등을 했었고요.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위기가 풀려 나오니까 너무 다, 많은 돈을 확보했으니까 이제 필요가 없잖아요. 괜히 이자를 낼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풀고 그런 위기에 대응한 수요가 줄어들면서 지금 달러가 꾸준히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 최근에만 해도 우리나라 환율만 해도 한 천이백오십 원 정도까지 갔던 게 지금 한 천백 원, 백십 원, 백이십 원 이러고 있으니까요. 한 십 퍼센트 정도 내린 건데 원화를 기준으로 이제 달러가 내린 건데 이게 사실 서학개미들한테는 타격이 있죠. 왜냐하면 십 퍼센트가 헤지를 대부분 안 했을 텐데 헤지를 안 했다면 지금 고스란히 한 환차손에서만 한 십 퍼센트, 뭐 자기에는 오, 육 퍼센트 뭐 이렇게도 환차익을, 환차손을 봤을 테니까요. 그래서 이제 관심이 많을 텐데요. 관심은 결국은 앞으로 방향성이 어떨 거냐입니다. 지금 뭐 천 원, 천백 원을 밑, 뚫고 밑으로 내려갈 거냐. 뭐 워낙 뭐 바이든 정부 들어서고 돈만 있으면 환율이 내려 다시 달러가 가-, 약화될 거다 이런 전망이 많았죠. 골드만삭스에서 최근에 이제 관련해서 재미있는 보고서를 하나 냈는데요. 어 그냥 이게 자기 내부 의견만 쓴 게 아니라 내부의 그 자크 팬들 그 환율 emerging market 어, 전략 책임자하고 또 베리 아이켄그린 어, 버클리대 교수하고 두 사람을 인터뷰를 해서 그 사람들의 그 view를 이렇게 비교를 한 보고서였습니다. 골드만삭스가 가진 환, 어, 달러 가치에 대해서 가진 핵심적인 질문 두 가지였는데요. 하나는 삼월 말 시작된 달러 약세가 향후 몇 년간 나타날 그 추세냐 아니면 단기적인 움직임이냐, 이것과 또 달러의 기축통화주의가 약간 흔들려서 이렇게 약달러가 시작된 거 아니냐, 뭐 이런 질문이었어요. 거기에 대해서 자크 팬들 그, 그 전략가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달러는 자기네들이 계산하기에 무역 가중치 기준, 이 달러는 인덱스가 몇 가지가 있는데 지금 대부분 쓰이는 아이씨에서 쓰이는 달러 인덱스는 여섯 개 통화, 주요 통화, 그러니까 유로, 뭐 엔화, 위안화 이런 거를 대상으로 해서 이제 달러의 가치를, 왜냐하면 각각의 움직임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가치가 유지를 한 거고, 어 그거는 이제 여섯 개 통화를 한 건데 이 무역 가중치는 페드가 집계를 하는데요. 어 각국의 미국과의 각국의 무역 비중을 따져서 그만큼의 그 달러 그 가치의 가중치를 둬서 이제 인-, 집계하는 거죠. 그 달러 그 무역 가중치 인덱스를 기준으로 해서 한 달러 가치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고평가되어 있다. 올해 그 삼월에는 거의 이십 퍼센트까지 고평가됐었다. 이게 이제 팬들 전략가의 말이고, 그래서 최소 몇 분기, 길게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할 수 있다. 또 광, 통상, 어, 과거를 보면 이런 움직임이 시작됐을 때 약 오 년에 걸쳐서 한 시-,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움직였고 평균적으로 그랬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한 움직임이 나타날 수도 있다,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또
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간 십오 퍼센트 하락한다는 거는 달러 환율이 십오 퍼센트 환, 하락한다 이런 거죠.
예, 그 달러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원화로 따지면 강세를, 원화가 강세를 보이겠다. 더 앞으로 십오 퍼센트면 다시 한 천 원대 초반 정도, 그 정도까지 낮아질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. 어, 팬들 전략한 달러는 기본적으로 이제 두 가지 속성을 측면인데, 하나는 이제 국내 통화로서의, 미국 국내 통화로서의 속성과 다른 하나는 세계 국제 통화로서의 속성인데, 기본적으로는 가치가 국제적인 요인에 의해서 움직인다. 많이 움직인다. 물론 뭐 국내적인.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페드가 지난 삼월에 제로금리라고 무제한 양적 완화를 하고 달러를 무제한 공급하겠다고 했는데도 달러 가치가 올라갔다. 그러니까 그때는 국제적인 수요가 워낙 많았기 때문이었고, 지금은 뭐 유지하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국제적인 수요가 줄면서 약간 이제 내려가고 있다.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지금 보이는 그 달러의 고평가, 그리고 미국의 낮은 실질금리, 뭐 워낙 페드가 낮춰놨으니까 낮은 실질금리, 거기에 또 예상되는 글로벌 경제의 어, 회복, 이 세 가지는 달러 약세를 불러오는 전형적인 환경, 전형적인 레시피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그런데 반대로 아이켄그린 석학은, 어, 다른 의견을 낸 건가요?
예, 제가 아이켄그린 교수하고 재작년 삼월인가요 한번 만났었습니다. 만나서 그때도 저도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, 이 사람은 정치경제학자예요. 완전히 경제학자는 아니고요. 정치경제학자인데, 정치경제학자인 만큼 어, 기축통화의 지위는 그때도 여전히 유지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. 또 달러가 골드만삭스와의 인터뷰에서도 달러가 지금 이렇게 고평가나 저평가된 상황이 아니다. 그리고 어, 약세론자들이 주장하는 그 근거인 달, 미국의 쌍둥이 적자, 쌍둥이 적자도 달러 가치와 별 관, 관계가 없다. 왜냐하면 그동안 수많은 계속 달러 쌍둥이 적자를 내왔는데 계속 약간 올라갔지 않았냐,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. 그리고 달러 가치는 결국은 이 사람 보기에는 미국과 글로벌 경제의 상대적인 성장률에 달려있다. 누가 경제가 더 강하냐의 문제였고, 최근에는 미국 경제가 굉장히 좋았죠. 그래서 올라간 거다. 뭐 이런 거고요. 글로벌 경제가 회복이 되더라도 미국 경제가 그보다 더 회복이, 더 빠르게 회복이 되면 달러 경제 가치는 여전히 지탱이 될 거다라고 이 사람은 얘기를 했습니다. 또 저하고 만났을 때도 얘기를 했었는데 달러의 기축통화지기가 뭐 장기적으로 보면 약화된다. 뭐 한 삼십 년 이렇게 보면 약화되겠지만 그 실제 현재를 보면, 현실을 보면 달러를 대체할 돈이 어디 있냐. 유로? 뭐, 뭐 외환화? 누가 이거 믿겠냐. 그리고 유로화의 경우는 뭐 신뢰성은 있을 수 있어도 어, 유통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세계적으로 달러는 어, 각국이 이게 보유하고 있는 채권, 미국 채권 보유량만 해도 칠조 달러입니다. 중국이 뭐 일조 달러 갖고 있고 뭐 일본도 일조 달러 갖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칠조 달러가 풀려 있는데, 아, 유로는 일조 유로도 안 돼 있어요. 전 세계에 풀려 있는 게. 그러니까 유통량이 우선 기본적으로 낮고, 위안화 같은 경우는 신뢰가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 독재적 정부가 이제 뭐, 뭐 정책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대체제가 안 된다. 뭐 그래서 당분간 이 대체제가 나타날 때까지는 자기가 보기에는 뭐 이십 년 이상은 뭐 견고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사실 그 제가 이제 뉴욕에 있던 지난 이천칠 년 칠월에 달러를 그때 한 천이십 원, 천삼십 원에 사실 바꿔서 갔었어요. 갔는데 올 일월에는 천이백오십 원 뭐 이랬거든요. 일월인가 이월인가. 그러니까 달러 가치가 사실 장기적으로 한 몇 년을 보면 상당히 많이 움직입니다. 움직이고 이거를 그래서 저도 많은 관심을 갖고 이제 뭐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라든지 인터뷰를 간다든지 뭐 월가 사람들 인터뷰를 만나다든지 제이피모건의 환율 전문가를 한번 만난 적도 있는데 그 사람한테도 물어봤는데, 아, 이들의 일치된 말은 뭐냐? 아, 이 환율을 전망하기 굉장히 어렵다. <laughs> 굉장히 그러니까 거시 경제 변수 중에 환율만큼 어려운 게 없다. 뭐 성장률 이런 건 이제 추세가 나오는데 환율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. 왜, 왜 그러냐? 그러면 그 사람들이 재정 정책이나 통화 정책, 뭐 무역 뭐 이런 것뿐 아니라 국제 정세, 또 각국의 정권의 성향, 뭐 중앙은행의 인사, 뭐 누가 페드에 뭐 뭘 할 거냐, 뭐 이씨비에 누가 총재를 할 거냐, 뭐 일본에 누가 이런 거에 따라서 다 영향이 크다, 상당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결국은 현재 골드만삭스가 보고서에서 했듯이 두 가지 view가 있고요. 어, 뭐 그런 view가 있는 거지 뭐 어떻게 될 거다 이거는 사실 저는 어, 믿진, 잘 믿진 않아요.
<laughs> 어느 그 아이켄그린과 팬들 중에 어떤 쪽에 그래도 조금 더 마음이 기운다고 봐야 될까요?
어, 기본적으로 지금의 예상하는 경로, 경로대로 이렇게 쭉 간다면요. 저는 아무래도 골드만삭스가 단기적으로는 좀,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아이켄그린 교수의 view가 맞는 것 같고요. 왜냐하면 달러의 가치가 뭐 크게 흔들릴 것 같지는 않아요. 기축통화로서. 근데 단기적으로 보면 트레이딩 하기 위한 테크니컬한 조건들이 있잖아요. 그런 조건들을 보면 뭐 당분간 Fed가 달러를 걷어들이기 어렵고 아무래도 민주당 정부는 돈을 많이 쓰고 그리고 경제는 회복이 될 텐데 지금 워낙 그, 그 emerging market, 그 글로벌 이코노미가 워낙 망가져 있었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올라오는 속도가 더 가파를 수 있습니다. 그런 점을 보면 약간의 약세는 조금 더 지속되지 않을까. 뭐 이렇게 지금 기술주나 사실 가치주처럼 모든 게 이렇게 이렇게 자, 지그재그하면서 움직이는 이 방향이 오르, 올라간다 해도 이렇게 올라가는 건 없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요. 내려갈 때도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데 지금 달러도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. 주기적으로 멈춰서 약간 올라가기도 했었고요. 그래서 오늘 어제 오늘 움직임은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게 많이 확산이 돼서 경기 회복 기대가 약간 약화되면 아무래도 또, 또 약간 올라갈 방-, 가능성도 있고요. 근데 우리나라 원화 같은 경우는 위안화에 많이 연동이 돼 있어요. 근데 중국 경제는 이미 코로나를 잡았고 거기 뭐 발표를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겠, 없지만은 전 세계에서 제, 제일 지금 경제 회복 속도가 빠른 거는 맞는 것 같고요. 그런 의미에서 위안화하고 우리가 같이 간다고 보면 어, 우리가 약, 좀 더 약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위안화가 지금 칠 점 삼 뭐 이렇게 갔다가 지금 육 점 육, 육 점 오 이렇게 내려왔거든요. 어, 달러당. 근데 이게 육 점 삼, 뭐 골드만삭스 육 점 삼까지 단기적으로 갈 수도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요. 원화도 뭐 천백 원을 깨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있는데, 어, 제가 그 한은에 좀 높은 사람을 최근에 만났었는데 그분 말씀은 뭐 천백 원 밑으로는 가지는 않을 것도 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것도 다 view입니다. <laughs>
질문도 하나 들어왔는데요. 대체제로서 이제 비트코인이나 탈중앙 화폐, 그러니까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. 디지털 화폐들 이런 것들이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를 어, 좀 대체할 수 있지 않, 않을까 이런 얘기들도 좀 미리 나오는데.
결국은 그렇죠. 뭐 그쪽으로 수요가 몰리는 거죠. 그러니까 아무래도 금을 사기는 또 금은 보관의 문제도 있고요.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장 거래하기 쉬운 게 지금 비트코인이 됐고, 아무래도 달러, 그러니까 각국의 중앙은행 화폐가 흔들리면 흔들릴수록 이제 대체제인 이 비트코인이 오를 텐데, 뭐 그렇게 이제 강하게 보는 사람도 그렇게 이게 대체제라고 보는데, 사실 저는 이게 대체제인지는 약간 저는 회의를 갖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아, 각국이 지금 이, 어, 그 디지털 currency를 가려고 하고 있어요. 중국은 아무래도 이 인민 련만 그 저 위안화, 위안화를 세계적으로 그 확대하기 위해서, 영향력 확대하기 위해서 빨리 지금 움직이는 것 같고요. 아무래도 뭐 항상 우리가 변화가 나타날 때는 뭔가 패러, 패러다임이 바뀌었을 때 변화가 나타납니다. 우리 삼성이 텔레비전을 소니를 넘어간 것도 그 브라운관 티비였다가 이게 평면 엘시디로 가면서 바꾼 거고요. 어, 중국이 지금까지 전기차를 매우 키운 것도 내연기관차를 따라잡아서 뭐 세계적으로 일 등이 되기는 어려우니까, 아, 이 전기차로 갈 때 우리가 확 먼저 가서 전기차 시장을 미리 잡고 있으면 전기차 일 등 브랜드가 돼 있으면 뭐 못 따라올 거 아니냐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전기차를 밀어붙였던 거고요. 지금 중국의 인민은행이 디지털화를 밀어붙이고 있는 것도 이걸 결국은 이 화폐가 없어질 거고 지폐가 없어질 거고 이제 디지털화가 될 텐데, 우리가 빨리 가서 그 페드가 미적미적하고 지금 뭐 미국이 그 정신 없을 때 우리가 빨리 그쪽으로 가서 우리가 먹, 먼저 먹자 뭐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. 그런 쪽으로 가고 있는데, 어, 중국 같은 경우에 그 비트코인 단속을 주기적으로 합니다, 사실. 그래서 주기적으로 할 때마다 비트코인이 많이 빠지고, 어, 뭐 또 부패 척결을 하면 또 올라가요. 왜냐하면 부패를 했던 사람들이 숨겨놓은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고 위안화 <laughs> 뭐 이런 달러 숨겨놓은 거 이런 걸로 비트코인, 비트코인은 지금 추적이 잘 안 되니까 뭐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올라가고 뭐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변수가 있고요. 아, 근데 중앙정부나 중앙은행에서 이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 아무래도 나중에 규제를 분명히 할 수 있고요. 그런 의미에서는 뭐 이게 완전히 대체제가 될 것이냐. 국가라는 체제가 유지되는 한은 뭐 워낙 지금 많은 국가들이 뭐 채권, 많은 채권을 찍어내면서 중앙은행의 화폐 자체 신뢰성이 점점 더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그 틈을 타서 비트코인 같은 대체제가 올라가고는 있지만, 이 국가라는 거 자체의 어떤 institution이 흔들리지 않으면 어, 비트코인이 뭐 완전히 뭐 전 세계 거래를 다 잡아먹는다, 이건 불가능하고요. 항상 남아있겠죠. 뭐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으면 그 중에 하나로서 남아있을 겁니다.
비트코인은 이제 뭔가 대체 통화라기보다는 투기 자산의 하나의 종류로 돼버린 것 같아요.
네.
십일 일 뉴욕 증시에서 기술주와 달러 가치가 어, 이렇게 상승한 것이 대, 어, 대세적인 어떤 변화의 흐름이 아니라 미세 조정이었다라는 월가의 분석을 들어봤습니다. 월스트리트나우는 여덟 시 이십 분 한국경제 유튜브 채널과 팟빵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한경 해외 주식 라운지에서는 더 많은 해외 주식을 보실 수 있고요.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바라며 김현석의 월스트리트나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